사랑은 동지의 사랑
예, 안녕하십니까. 나눔과 성장 통일방송의 김영금입니다. 사람이 온 땅에 풀리는 해토의 절기가 오면은요, 흙마당에 앉아서 오른발 속에 뜨겁게 자라는 어린 새싹들을 지켜보느라 눈이 다 시립니다. 그래서 온 흙을 헤치고 나오는 새싹들은 똥이풀 둘러 나누면서 아주 크게 자라죠. 나누어야 자라는 새싹들, 나누어야 성장하기도 하고요. 커지려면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새싹도 나무도 나누어야 자라고요. 사람 몸도 세포가 나누어야 성장이 잘 되는 것이 여러분들도 알 수 있는데요. 커진다는 건, 성장한다는 것은 자기를 나눈다는 것이고 그것이 모든 생명체의 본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나누어야 하나 될 수 있고요. 나누어야 서로 이어지고 모여들어 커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큰다는 것은 하나를 이루어낸다는 것이고요. 큰 이름이란 나누어 쓰는 능력이 큰 사람이 된다는 것이고 크게 나눔으로써 큰 우리를 이루어내는 사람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잘 나누어 상대를 지켜줌으로써 자기도 커가는 지공무사의 사람이 아닌 지공지사 사람입니다. 커져나가는 조직이 비전과 권한을 잘 나눠서 함께 공유하는 것만큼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누지 않을 때 성장이 어떻게 해요? 정체가 될 수가 있겠죠. 나누지 않을 때 낡아지고 뒤처지고 싸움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고 갈등이 생긴다는 것. 나눔만이 나님을 막을 수 있습니다. 나누려면 어떻게 돼요? 나눌 거리가 있어야 되겠지요. 늘 새롭게 나눌 삶의 감동이 이야기가 있어야 하고요. 새로 학습한 지식과 이제 문화가 이제 나누는 마음도 있어야 돼야만이 마음도 자라고 그러면서 나눔과 동시에 자기를 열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세상에 이어지고 이게 몸통해서 내 몸과 내 큰 몸이 창조적 맴돌이를 이루어내야만이 이게 찬골짝 만동물이 물을 받아들여서 큰 물둥지를 이루어야 키 큰 나무나 숲과 또 너를들을 푸르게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가 선 자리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하루하루 치열하게 맑은 눈을 뜨고 자기를 불살라하는 투혼이 불덩어리야만이 나는 만큼의 새로운 창조가 이루어집니다. 나눔은 여유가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히려 자신의 가난을 나누는 것인데요. 지금 나는 가난하고 힘이 없어서 나눌 것이 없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나누려는 마음이 가난하고 나누는 능력이 결핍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돈이 많이 번 다음에 성공한 다음에 나누겠다는 그 센 다짐이 아니라 지금 있는 그대로를 잘 나누어 쓰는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텁게 온 흙을 헤치고 나온 저 작은 여린 새싹은 여유가 있어서 똥잎을 나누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자기가 바로 살기 위해서 또 자기가 바로 크기 위해서 그리고 작고 여린 자리를 처음부터 나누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누는 능력도 어때요? 생명체와 같아서 쓰지 않으면 퇴색화되고 잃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나누는 능력을 잊어버린 채 돈을 많이 벌고 크게 성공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삶의 외피와 삶의 조건을 확보하기 위해서 삶의 속살과 목적을 아닌 삶 자체를 삶의 꼭대기에 이제 바꿔버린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누는 능력이야말로 인간 삶의 핵심 능력이고 나누는 인간성의 본질인 사랑과 영성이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인간으로서 바로 살기 위해서는 지금 바로 나누어야 하고요. 가난함 그대로를 나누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누는 힘이 커가는 것만큼 나눌 거리도 커가는 것이 삶의 신비이고 하늘의 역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눔을 통해서 나를 살리고 너를 살리고 우리 모두가 진보해 나가는 것이 나누지 못하는 성장, 그리고 성숙하지 못하는 나눔은 사랑도 정의도 진보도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나눔을 통한 이제 여러분들이 성장과 성숙의 긴장한 떨림, 그 살아 움직이며 생동하는 균형점이 참된 사랑의 질이고 진정한 진보의 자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다 나누고 마침내 이제 고목처럼 부드럽게 쓰러지는 생이 있습니다. 하지만 쓰러져 돌아감으로 해서 다시 새싹처럼 부활하는 생. 그래서 죽음마저 최후의 나눔이라고 사랑이라고 희망한 생. 그런 일생이기를 기도하는 신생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온 흙을 뚫고 치열한 숨결로 자라나는 새싹들, 그리고 나눔으로 빛나는 작고 어린 얼굴들을 들여다보면요, 내 안에서 세상에서 나눔으로 자라고 있는 푸른 희망의 얼굴들을 뜨겁게 지켜볼 수가 있습니다. 고개를 들어 해동청 하늘 바라보는 빛 서러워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나누지 못하는 성장, 그리고 성장하지 못하는 나눔은 사랑도 정의도 진보도 아니라고 말하고요. 나눔을 통한 성장과 성중이 긴장이 떨림, 그 살아 움직이는 생동하는 균형점이 참된 사랑의 질이고 진정한 진보의 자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통일방송의 김영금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바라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서로의 가슴에 간직해 별빛처럼 영원한 마음, 생사의 길이면 먼저 나설 때 그 마음 나에게 속삭인다네. 아, 귀중한 동지.